부처님 당시 율장을 보면 이제 바라이죄, 그 상가에서 추방하는 죄가 가장 무거운 벌이라고 하는데요. 바라이를 적용한 예는 이제 첫 번째가 음행이고, 두 번째가 도둑질, 세 번째가 살생이고, 네 번째가 초인법. 즉 이제 수행을 통해 초능력을 얻었다고 <laughs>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인데, 최근에도 뭐 엠비씨 피디 수첩에도 허경영 씨가 본인을 신인이라고 하고 엄청난 능력이 있는 것처럼 막 우유도 막 그, 그거 먹으면 뭐 다 뭐 병도 낫고 그런다고 해서 이제 파문을 불러왔는데요. 왜 부처님 당시에도 초능력을 얻었다고 한 것에 대해서 그렇게 바라이죄까지 적용을 했을까요?
그만큼 부처님이 그 당시 이제 예전에나 지금이나 모든 종교가 그걸 가지고 사람을 현혹하고 속여요.
사, 사기를 치니까. 네.
지금 뭐 우리 주변에 큰 뭐 어떤 교회들도 네. 보면 다 뭐 안수하고 부흥회하고 그래가지고 막 죽은 사람 막 뭐, 뭐, 뭐 안진뱅인가 일어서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됐다잖아.
음, 네.
그 소설에도 나왔잖아요. 인간시대, 인간시장인가 뭐인가 이런 데도 나오고.
네.
네. 근데 사람들은 그런 데 속아요.
네.
불교가 그렇게 되는 걸 부처님 굉장히 경계한 거예요.
예.
사실은 이 천안제일 아나율존자 음. 경전 속에서 부처님한테 꾸지름 받고 음. 사리불도 꾸짖어요. 음. 그게 이제 앙구따라니까에 보면 어, 사리불이 이 아나율존자를 앞에 놓고 당신이 그런 소리 하는 것은 교만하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막 공개적으로 음. 합니다. 그만큼 어, 이제 그때 뭐 어, 신통을 얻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음. 불교 공부하는 이 집안에서 이런 이야기 나오는 것은 아주 잘못된 거예요.
네.
뭐 전생을 봤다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 거 이거 정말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예.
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내 세 살 때 기억도 안 나.
예. 음.
근데 무슨 놈은 태어나기 전 기억이 어떻게 나겠어? 그건 그리고 기억할 수 있는 구조도 아니고 말이 안 되는 이야기들 우리는 지금 전생 이야기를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정말 불교 공부하는 사람들 또 그, 그런 걸 가지고 불교 이야기 하시는 분들 좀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
예, 자기가 본 것이 전생이라고 믿어서도 안 돼요.
예.
어떻게 전생인 줄 압니까?
네.
자기가 전생일 거라고 짐작하고 있겠지. 뭘 어떻게 본 걸, 어떤 식으로 봤는지 나도 안 봐서 모르겠고. 음. 근데 그게 전생이라고 할 수 있는 음.
근거는 없다니까. 음. 그걸 우리가 너무 그런 음. 부처님 당시에도 그런 소리 하면 쫓아냈다니까.
네.
바라이죄라고 해서 쫓아내지 않았어요? 경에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지금 아, 그래 답답합니다.
음.
이제. 그런데 또 보면 막 그 이야기만 나오면 사람들이 열광을 하더라고. 전생 이야기만 나오면. 나도 전생 이야기를 좀 해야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들으려는가 어쩔란가. 응? 그 너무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음.
그 이 교수님께서는 이제 광주일고 재학 때 이제 잠시 호남의 도인으로 알려졌던 우화 스님이 계신 나주 다보사에 입산 수도하신 적도 있고, 이제 대학 다니면서도 출가자로서 다니고 이제 그대로 이제 환속을 하셔서 이제, 이제 스님 생활을 직접 해보신 경험도 있으신데요. 이제 교수님은 한국 불교에서 너무 도인임내하는 그런 풍토를 비판도 하셨어요. 이제 부처 노릇을 하려는 순간 부처가 이미 아니다 라고 하셨고, 금강경에도 수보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감격한 것도 부처님조차 자기가 직접 탁발한 음식을 먹고 부처님도 말죽밖에 탁발을 못 하신 날은 말죽을 부-, 어, 드셨다고 이제 그렇게 그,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어, 수보리도 이제 감명의 눈물을 이제 흘리, 흘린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도 하셨고요. 또 한국 불교는 스님에게 삼배 큰절을 하라고 하지만 불경엔 부처님한테도 삼배했다는 얘기가 없고, 당시 풍습대로 오른쪽으로 세 바퀴를 돌거나 이제 발에 이제 존경을 표하는 얘기가 나올 뿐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한국의 권위적이랄까 신비적이랄까 그런 승가 풍토는 어떻게 보십니까?
승가풍토를 내가 이야기할 계제는 아니고, 어, 다만 어, 불교는 음, 그렇게 누구를 추앙하는 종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 예.
부처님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막 추앙받고 어, 막 다른 사람을 지배하고 어, 이런 걸 좋아하지도 않았고, 또 본인도 어, 그런 존재가 되기를 원하지도 않았고, 음.
예.
또 오히려 그렇게 될까, 다른 사람들이 그럴까 염려했던 분입니다.
예.
어, 예를 들면 어, 경에 보면 이제 앙굿따라 니까에 나오는데, 음, 어느 날 부처님께서 이제 와서 보니까 비구들이 서로 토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문 밖에서 기다립니다. 법담을 나누니까.
야.
근데 한참을 기다려도 안 끝나. 그러니까 끝까지 기다려요. 이제 법담이 다 끝나니까 문을 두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을 열어주니까 그때 들어갑니다. 비구들이 깜짝 놀랐죠. 아니, 거기 음. 계신 줄 알았으면 진작 음. 저희들이 음. 부처님 모셨을 텐데. 그러니까 뭐더라. 아, 오래 있었더니 허리가 아프다고. <laughs> 내가 밖에 오래 서 있었더니 허리가 좀 아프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비구들이 이제 민망하겠어요. 그러니까 아니요. 그대들이 할 일을 한 것이다. 그대들이 할 일은 모이면 법담을 하거나 음. 침묵하는 것이다. 음. 근데 이런 법담하는 것이 음. 너무나 그대들은 그대들이 할 일을 한 것이고 나는 내가 할 일을 한 것이다.
아.
지금 뭔 일 하다가도 뭐 큰 스님 오시면 모두 다 만사 제쳐놓고 뛰어나가서 절해야지.
네.
부처님한테는 그걸 안 했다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 이게 경을 읽고 있으면 내가 부끄러워질 때가 있어요.
야.
내 자신이. 음. 저런, 저렇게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대하고 음. 권위의식 없이. 그렇다고 해서 존경을 안 합니까? 그러니까 더욱 존경하는 거지.
아.
절을 받았다고 해서 존경받은 게 아니야.
예.
저러면서 욕한 사람도 있어. 다른 사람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서면서 무슨 놈의 절을 세 번이나 해야 돼?
그렇죠. 예.
불평하는 사람도 있다고. 그런 절을 받아서 좋겠어?
그렇죠.
욕 얻어먹는 것이지.
그러니까. 예.
그게 아니라 절을 안 하고 있어도 마음속으로 잠을 못 잘 정도로 존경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누구한테 존경받으려고 사는 것도 아니잖아.
예.
내 할 일하고 사는 거지. 근데 뭘 거기다 대고 뭔, 아, 누구나 다 자기 할 일하고 사는 거예요. 부처님이 하신 말씀 뭐냐면 너희들은 너희들하고 살아라. 내가 너희들에게 말하는 것은 가는 길 가는 법을 가르쳐 줬지. 그 뭐 내가 가르친 대로 살아가라고 내가 이야기했지. 나 쫓아다니라고 이야기했느냐.
예.
나를 존경하라고 이야기했느냐. 나를 막 추종하라고 이야기했느냐. 그래서 불교에는 추종자가 없기 때문에 후계자가 없는 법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디 가서 누가 후계자 줬다고 하면 나는 그 집은 그건 뒤돌아보지도 않아. 그건 불교도 아니다.
아. 예.
왜냐하면은 모두 각자가 자기의 의지에서 살아갈 양식을 자기가 찾아가는 거지. 예. 무슨 놈은 누구, 내가 뭐 누구 법을 이었습니다. 뭐 누구. 나는 족보 따지는 것도 그렇고. 이건 부처님 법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부처님 어디에도 뭐 누구 제자다 해가지고 그 누구 앞에다 큰 스님 앞에 내세워가지고 내가 누구 법맥을 받았습니다.
예.
그런 이야기를 나는 하기가 싫더라고.
네.
그래서 사실은 자꾸 뭐, 뭐 우화스님 이야기도 하고 고, 고익진 선생님도 이야기하니까 내가 하지. 내 입으로 내가 고익진 선생님 이야기 한 적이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 한국 불교가 다른 나라 불교보다도 더 그런 점이 좀 특별하게 좀 그런 것을 제가 많이 느끼거든요. 예전에 이제 그 인도 성지순례 같은 걸 가보면은 그 외국인들하고 외국인들이 순례하는 것하고 성지를 한국인들이 순례하는 걸 가보면은 음. 티베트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티베트인도 꼬라를 돈다고 그러는데 옆에 뭐 스님이 오거나 일체 신경 안 쓰거든요. 자기 이렇게 이렇게 염주 돌리고 계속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한국인들은 어디 스님 멀리 오면 백 미터 전까지 그것만 쳐다보고 이게 부처님 이게 지금 그것에 지금 그 신경을 쓰는 것이야. 도는데 신경을 안 멀리 오면 그냥 스님한테 스님들이 거의 많죠. 그러면 그, 그, 거기를 왜 갔는데? 부처님의 어떤 가르침을 되새기려고 간 게 아니고 멀리 한국 스님 오면 그거 하느라고 그거밖에 바빠서 아무것도 그거 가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유별나더라고, 그런 점에서.
그 이제 그렇게 가르쳐 놓으니까 그러지.
에.
그게 아니라 어디를 가더라도 자기 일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래서 어, 꼭 필요하면 스님한테 필요하면 언제든지 와서 질문도 하고 음.
네.
또 대화도 할 수 있지만 음. 일 없는데 와서 하면 그 스님도 성가신 줄 알겠어.
<laughs> 그렇죠.
그렇잖아요. 어? 어, 저 오고 있는데 자꾸 자기한테 쫓아와서 절했어 하면 그게 뭐가 좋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건 스님을 존경하고 공경하는 태도가 아니에요.
맞아요. 예.
그건 이제 내가 스님 출가 수행자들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공경하는 것은 우리가 천번 만번 해야 될 일이지만 그것을 꼭 절을 세 번 해야 된다거나 뭘 해야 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라고. 그래서 사실 나는 그래서 이제 우리 붓다나라에서는 서로 인사할 때 공경하게 서로 진심을 다해서 합장 공경하고 인사하면 그 이상은 하지 말자 그래요.
그렇죠. 예.
막 이제 막 큰절하자고 그런 사람도 있어. 근데 아이고 좋지. 근데 그냥 너무 예법을 갖추는 것이 속된 것들이야.
예. 예.
옛날에 왜 이제 이런 것들이 갖춰지냐? 그러면은 절을 통해서 위계 질서를 정하거든.
예.
왕한테는 한 자리 하면 안 돼.
예.
왕은 높으니까 여러 자리 해야지.
그렇죠.
귀신한테도 두 번 해야 되잖아.
예.
뭐 이런 식이야.
예.
근데 이건 예법이 아니라 이거는 사회적으로 차별을 만들 조장하는 일이라고.
그렇죠.
부처님은 평등한 사회를 원했지 차별화된 사회를 원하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승려들을 차별된 어떤 집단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은 그건 불교적이지 않아요.
예.
음. 그리고 절도 인사를 해도 함께 하는 것이지.
그렇죠.
인사라는 것은 서로 같이 공경하는 거예요.
예.
인사가 뭐예요? 사람 하는 일이야. 예. 사람 하는 일인데 이 사, 이 사자가 뭐냐면 예. 섬길 사자야. 그러니까 사람을 섬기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한테 나를 섬겨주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 나도 그 사람을 섬겨야지. 그래서 인사는 같이 하는 거야. 저 사람이 나한테 세 번 절하면 나도 세 번 절해야지.
그러니까.
나를 세 번이나 절할 만큼 나를 공경해 준다면 나도 저분을 그만큼 공경해 줘야지. 그래서 백 번 해도 좋아. 우리 아침마다 백팔 배 해. 나도 하고 같이 해. 그래. 서로 공경하면 좋잖아요. 네. 절을 한, 뭐 많이 해서 적게 해서 문제가 아니라 속가에서는 절을 통해서 계급을 만들어낸다니까.
그렇죠. 음.
어? 그러니까 남자는 두 번 하고 여자는 네 번 하고 막 그런 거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결혼식 할 때 보면 혼례 볼 때 보면 뭐 재배, 사배 이렇게 가지고 절을 시키고 그래요.
그렇죠.
그건 뭐냐면 이제 이게 여자들 그 저 뭐야 그 제사 지낼 때 절을 하고 하면 여자들 몇 번 하죠? 음.
몰라?
여자들은
네 번 한다니까? 남자는 두 번 하고.
<laughs> 참 <laughs> 두 배를 더 해야 되는.
어, 이런 것들을 예법이라 해가지고 만들어 놓고 이런 것들을 따라가면서 잘한다 그러면 되겠냐고.
예. 그러니까 예.
아니야. 이제 지금은 시대가 그런 시대도 아니고 예. 부처님 법에도 그런 것도 없고 부처님은 이제 잘 읽어보세요.
예.
거기 보면 어, 정말 그런 모습들이 인간 붓다의 모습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그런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제 원음을 인간 붓다를 잘 이렇게 지금 있는 그대로 지금 어, 책으로 내주신 건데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예법이라는 것도 그 뒤에 숨은 지배욕, 그 아상을 더욱더 강건히 해서 이제 부처님의 법하고는 점점 멀어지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예, 그것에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음, 방금 좋은 말씀하셨는데 네. 지배욕.
예.
근데 권력을 안 가져본 사람들이 권력의 기회가 오면 더 집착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있습니다. 조선시대 때 승려들이 어마어마하게 천대를 받았잖아.
예.
그래가지고 음. 세상이 바꿔졌는데 이때 이제 그 당시 일부 승려들이 그 보상심리, 그래서 이제 더 높은 대접을 받고 싶어하고 더 이제 우대를 받고 싶어하는, 말하자면 천대 받았던 만큼 더 이제 자기를 이제 타인에 대해서 지배력을 가지려고 하는 이런 욕구들이 시대적으로 좀 있었을 것이다. 나는 그렇게 봐요.
예.
그러한 것들이 반영돼 가지고 정화라는 것과 더불어서 그게 굉장히 강화가 됩니다.
예.
그 전에는 스님들이 절대 그걸 안 했어요.
예.
예. 그게 이제 그것이 나쁘, 싫다는 거지.
예.
말하자면 걸식도 싫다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웃기는 이야기야. 이름이 비구인데, 비구가 걸식하는 사람들인데, 걸식하는 사람들이 비구 운동을 하면서 걸식을 안 하자고 시작을 해버렸으니까 이것도 큰 문제가 생긴 게 알고 보면.
예.
걸식이라는 것은 형식적으로든 어쩌든 간에 반드시 해야 되는데 결식을, 걸식을 그 많은 종단이 비구 종단이다? 그 말 자체가 비구라는 말이 뭔데?
예.
산스크리트 비구라는 것은 얻어먹는다는 뜻이야.
예. 그렇죠.
얻어먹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면서 얻어먹지 말자고 해버렸으면 얻어먹는 사람들의 집단이 아닌 것이지. 이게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좀 잘 생각해 가지고 이제 좀 변해야 돼요.
예.
나는 이게 예, 잘못된 건 좀 바꿔서 여법하게 좀 가자.
예. 예. 예.
우리 불경을 좀 잘 읽어보자. 부처님도 평생 걸식했는데 부처님이 걸식한 걸 창피하게 생각했겠어요?
예. 예.
왜 걸식이 창피합니까?
청정한 음식을 먹으라 그랬어, 부처님이. 청정한, 비구들에게 청정한 건 뭐냐면 얻어먹는 것이 가장 청정해요. 그래서 청정한 음식을 먹을 때는 고기도 먹으라 그랬어. 그러니까 청정한 고기, 오정중 뭐 이런 이야기가 정, 청정하다는 말 뜻에는 걸시간 어육정식, 그러니까 이제 어육곡채, 그러니까 뭐든지 먹어라. 단지 도둑질하지 말고 남이 준 건 먹어라. 이게 불여치가 뭐야? 도둑질하지 말고 준 놈 먹어라. 준 놈. 이게 불여치라는 말이 사실은 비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었어요. 주지 않는 건 먹지 말고 준 것은 먹으라는 뜻이야. 준 것만 받아 먹어라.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신문기자로 종교 전문 기자를 하다 보면은 신문사에 <laughs> 어떤 분이 계속 왜 다른 데에는 기사를 쓰면서 목사님, 신부님 하면서 스님, 님자를 <laughs> 존칭을 붙이냐고 엄청나게 이제 항의를 해오는데, 그러면 이제 어, 또 신문사도 다른 신문사도 그러겠지만은 안에는 또 기독교 신자도 있고 뭐 다른 신자들도 있으니까 그, 그 편을 들어서 그렇게 항의들이 오는데, 그 뭐 누구 스님이라고 그러고 누구 승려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막 하는데, 저는 이제 그것은 말도 안 된다. 그건 목사하면 거기에 사의 스승사가 이미 들어가 있고 신부님도 부의 아비 부가 들어있고 다 존칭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님이라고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이제 그것은 확실하게 제가 이제 굉장히 불교 입장에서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해주고 존칭을 해주지만은, 지금 이제 또 불교가 너무 또 권위주의로 가면 불교 자체 해악이 되고 부처님 법에도 어긋나기 때문에 지금은 당연히 비판해 줄 것은 비판해 줘야 된다.
맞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어 이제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교수님께서도 어 정확하게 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 음, 음. 아니, 호칭은, 호칭은, 음. 존칭은 쓸수록 좋아요.
네.
나는 목사님이라고 붙여도 좋고 신부님이라고도 해서 좋아.
예.
어, 우리가 서로 되도록이면 상대방을 존칭을 해야 되는데 왜 존칭하냐고 시비 거는 건 나는 그거야말로 문제가 있다. 오히려 이제 예, 아우, 얘들도 우리가 존경해야 돼. 사실 우리 이제 말 가운데 우리나라 말이 좀 그 존칭들이 많아가지고 애매하지 않아.
예.
그래서 나는 차라리 그냥 다 존칭했으면 쓰겠어. 아, 다 존경하자.
예.
어. 얘들이라고 해서 함부로 말해도 되고 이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다 같이 공경하는 의미를 가지고 평등하게 바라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니까.
예. 예. 예.
근데 이제 막 어, 너무 이제 스스로를 자기가 자기를 높이려고 하면 이제 이건 이제 이거는 높이는 게 아니라 이건 이제 오히려 자기를 모욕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걸 잘 모르고 사람들이 그냥 잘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음,
맞아요. 맞아요.
방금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 또 이제 어디 타 종단 신문에서는 왜 님자로 쓰느냐 그래서 이제 제가 농담 삼아서 그러면 조현 스님 하지 말고 니는 조현 스 해라 스 이렇게 농담도 이제 그렇게 쓰기 싫으면은 그냥 스 해라 이제 농담도 그렇게 했지만은 하여튼 에, 참, 에, 그 자기 스스로 이제 예전 스님들은 소납은 이렇게 하시면 참 그분이 오히려 더 존경스럽고 참, 참 겸손하신 분이구나, 참 수행이 되신 분이구나 이렇게 에, 이제 에, 드는데 본인에 대해서도 요즘은 다 이제 이제 스님이라고 그러고 그런 <laughs> 부분들이 조금 에, 예.
음, 음, 그러고 보니까 청화 스님은 항상 보면 자기를 스님이라고 한 적을 못 봤어요.
예. 예.
소승은 이렇게 봅니다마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마는, 신도들한테도 자기를 스님이라고 스스로 칭하지 않으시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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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항상 그분은 또 신도들한테도 또 존칭을 쓰시고 그러니까 예.
항상 보면. 그럼요. 누구한테도 존중을 쓰시고, 아, 절도, 아, 내가 처음 가서 뵀는데 먼저 절을 시작하시더라니까.
예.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 예.
아유, 나는 이제 천천히 하려고 했는데 이분이 먼저 절을 시작하니까 내가 황당, 당황해가지고 어떻게 할지를 내가 그냥 나는 쓰러지듯이, 내가 또 좀 빨리 해야 되잖아.
예. 예. 참. <laughs> 예.
나는 좀 늦으시려고 이제 스님이 설마 일어나리라 생각도 안 했지.
예. 예.
아, 그런데 첫 대면을 하면서 어, 일어나서, 아, 우리 이 박사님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예. 예.
그러더만 그냥 벌떡 일어나서 절을 시작하시는데, 그래서 내가, 아, 이분은 조금도 거짓이 아니라 정말 모든 사람에 대해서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구나.
아, 아이고. 음. 예. 그러니까요.
이걸 하자고 공부하는 거예요, 수행을.
그러면, 예.
근데 앉아서 절받자고 수행하는 게 아니거든.
예.
다른 사람을 공경하는 마음을 스스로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수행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래서 난 하여간 그런 점에서 어 이제 뭐 우리가 음 그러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더 존경스럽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무엇이 더 존경받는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사람은 자기를 낮출수록 존경을 받는답니다.
예. 예, 예, 맞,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